저 일 번 칠 번이에요. 일 번 칠 번. 한 명 잠깐 화장실 가셨나? 어, 오시면은 바꿀게요. 오시면은. 네. 영민이 형님 들어가야 돼요. 네, 잠깐만, 잠깐만요. 한 턴, 한 턴 가고. 그 원택이랑 바꾸면 돼요. 타임이요, 타임, 타임. 바꿔, 교체, 교체, 교체.
아, 그냥 해, 그냥 해.
아니, 형님 들어가셔야 돼요. 순서, 순서, 순서. 네. 어, 아주 좋은, 아주 좋은 식스맨이었다.
사십일 대 사십,
자, 개꿀. 자, 플레이, 플레이. 셌다, 셌다, 셌다.
오, 사, 삼, 이, 일, 사십일 대 사십이,
올라, 올라. Good shot, good shot. <laughs> 노파울, 노파울. 노파울, 노파울. 오케이, nice. Go, go, go.
사십팔 대 사십이,
Good play, good play. And one.
사십칠 대 사십이,
Nice, nice.
사십칠 대 사십사,
형님 nice nice nice.
사십칠 대 사십육.
스크린 걸어줘야 돼. 스크린. 스크린이 없어. 스크린. 스크린 걸어주고. Good shot.
사십구 대 사십육.
형님 수비 얘기해줘요. 못 가면은 한 명 한 명 가달라고 해줘요. 얘기해줘야 돼. 오!
오십일 대 사십팔.
사람 보고 사람 보고. 올라 올라. 그렇지.
오십일 대 오십.
볼 보고.
오십일 대 오십이.
우리 수비 커버 가줘야 돼. 상훈 형님 빨라서. 그 커버 커버 떼어줘야 돼. 커버 떼어줘야 돼. 커버. 삼 점. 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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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만. 아, 그 선택.
오십일 대 오십사.
아, 나이스.
오십일 대 오십육.
우리 스크린 걸어주면서 해야 돼. 스크린 걸어주면서. 스크린 걸어줘야 돼. 스크린. 아우!
오십일 대 오십팔.
Black ball, black ball. Good shot. 수비, 수비 커버, 수비 커버. 수비 커버 가져야 돼, 커버. 민아 날려, 날려. 오케이, 날렸어, 날렸어. 날렸다, 날렸다. 석점. 아우! 오케이. 어, 뭐. 사 점 아니에요, 사 점 이거. 다섯. <laughs> 어이구, 블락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나이스. 스크린 타고, 스크린 타고.
십,
시간 간다.
팔, 칠, 육, 오,
나이스.
삼, 이, 오십사 대 일.